할렐루야. 너무 컸네요. 예, 조금만 더 줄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벌써 뭐 유니폼까지 입은 거 보니까 수련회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기대가 되겠습니다. 약간만 더 조금 내려주시죠. 오늘 마침내 멸망하는 예루살렘에 대해서 말씀 나눕니다. 배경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드기야 왕을 끝으로 유다가 멸망합니다. 성은 불태워지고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갑니다. 수없이 징계를 막 달게 받으라고 외쳤건만 거절했고 예레미야의 예언대로 멸망이 현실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하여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올렸습니다. 우리 나라가 망한다는 것을 나라가 망한다는 것은요, 나라는 그대로 있는데 사람이 바뀌는 겁니다. 그동안 살던 사람들이 다 없어지고, 즉 포로로 끌려가고 죽이고, 그래서 그것을 다른 나라 사람들이 차지하는 것이 나라가 망한다는 것이죠. 우리나라가 다시는 망하지 않도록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일본에 망해서 일본 나라로 합병됐던 나라잖아요. 그래서 해방되지 않았으면 우리 대한민국은 역사 속으로 사라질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나라를 다시 되찾게 됐고, 6.25 때 또 망했으면 그때는 이제 김정은을 우리가 섬기는 나라가 되었었겠죠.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에 대해서 들어보지도 못한 그런 나라가 되었을 것입니다. 또 끊임없이 끊임없이 마치 뭐 같으냐면 날파리가 자꾸만 이렇게 사람 눈앞에 와서 얼쩡거려요. 그 날파리가 쫓으면은 아우 저 사람이 쫓으니까 이제 떠나가야 되겠구나. 떠나요? 조금 있으면 또 오죠. 또 와요. 그걸 잡기 전에는 또 와요. 끊임없이 옵니다. 아주 그냥 눈에 와서 왜 하필 눈으로 오는지 몰라. 하필 눈 앞에 와서 딱 있다가 그거 안 쫓아내면요, 눈가에 앉아요. 그러면 눈 속으로 기어 들어갈라래. 그래서 날파리를 잡기 전에는 계속 공격해요. 그것처럼 여러분 그 나라를 공격하는 것이 바로 날파리 같아요. 그것을 완전 무너뜨리지 아니하면 끊임없이. 그러니까 북한이 6.25 때 실패했으니까 다시는 남한 건드리지 말자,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도 호시탐탐 노리고 있잖아요. 호시탐탐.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누가 지키겠어요? 잠깐만, 지금도 미군 물러가라 하잖아요. 물러가면 누가 지키겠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지켜서 북한하고 될 것 같아요? 어림도 없습니다.
북한은 중국하고 소련이 뒷배를 봐주잖아요. 1대1로 맞짱 뜨면 이길 것 같아요? 우리나라 다 망하고 이길 수는 있어요. 망하고는. 다 6.25 때처럼 쑥대밭 되고 나서는 이길 수 있을지 몰라도 여러분, 우리나라가 피해를 당하지 않으면서 이길 수는 없어요. 왜? 북한에는 지금 핵이 많거든. 서울에 몇 방만 터뜨리면 서울 인구 다 죽여버리거든. 경기도 큰 도시마다 몇 방씩 터뜨리면 남한 인구 다 죽어요. 그러면 우리도 쏜다. 뭐 너하고 남하고 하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전쟁은 사전에 강력하게 너 쳐들어오면 알지, 넌 죽어 그러면서 아예 그냥 얼씬도 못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얼씬도 못하게. 그래서 우리가 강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뭐 사드 배치를 반대하고, 아니 그거 우리가 막는, 우리나라 미사일 넘어오면은 막겠다는데 막는 거를 반대하자는 거는 그건 공산당들이에요. 아니 우리가 공격 무기를 반대한다면 그건 이해는 가. 전쟁 우리는 하자는 얘기냐고. 근데 우리나라에 떨어지는 거를 우리가 막겠다는 그 사드를 배치하는 것을 반대해가지고 지금도 그냥 막 반대하고 그러잖아요. 그거 다 공산당들이에요. 참으로 기가 막힌 거예요. 근데도 국민들이 그냥 그러려니 해. 그러니까 국민들이 정신 못 차리니까 그런 놈들이 그렇게 날뛰는 거야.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신 차려야 되는데 아마 정권이 바뀌지 않았으면요, 이번 저기에는 교회들이 거의 다 쑥대밭됐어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교회를 못 나가게 한 것 때문에 200만 명이 교회를 안 다닌대 통계가 나왔어요. 지난주 그 교계 뉴스를 보니까 200만 명이 가나안 성도가 됐대. 가나안 성도가 뭐야? 안 나가 성도. 그거 거꾸로 하면 안 나가. 교회 안 나가. 그래서 지금 코로나 이후로 지금도 안 나오는 성도 많잖아요. 우리 교회도 현실적으로. 우리가 보통 200에서 220명 출석하다가 코로나 이후로 100명 정도까지 떨어졌다가 지금은 평균 160, 70명이 참석하는데 지금 한 40여 명이 교회를 아직도 안 나오는 거예요. 안 나와. 홍천에 있으면서. 그렇다고 코로나 안 걸리냐? 밖에서 다 걸리면서. 또 밖에서는 다 돌아다녀서 걸릴 거 다 걸려. 근데 교회는 안 나와. 그것이 우리 교회만 아니라 전국의 교회를 통계표를 내봤더니 200만 명이 지금 교회를 안 나가는 거야. 교회를 못 다니게 해서. 그것이 이번에 헌법에서 위헌이라고 결정났죠. 종교의 자유가 있는데 교회만 유달리 못 다니게 하는 것은 위법이다. 위법이라는 거야.
19명 예배 드리라는 게 말이 돼요? 10,000명 들어왔는데 19명 예배 드리라 그러면 그 직원들, 관계자들 빼놓고는 예배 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위법이라고 판결 난 거예요. 그만큼 교회가 정신 차리고 교회가 이 시대를 위해서 깨어있기 때문에 교회를 없애야만이 공산당 사회가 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교회는 알게 모르게 핍박하는 거야. 교회를 못 다니게 하고. 근데도 뭐 코로나 때문에 그렇다 그러고, 코로나 때문에 아니에요. 코로나를 빙자해서 교회를 핍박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되는 거야. 이런데 협조한 목사님들이 많아. 그래서 목사님들이 앞장서서 예배 드리지 말자 그래. 좌파 목사들은요, 앞장서서 예배 드리지 말라. 정부 방침에 따라야 된다 그러면서. 그 예배를 안 드려. 예배를 안 드려. 기가 막힌 거야. 참으로 우리 교회가 그래도 그나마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구역 예배 다 드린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교회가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묵상을 들어보겠어요. 1번 37, 38장 중심입니다. 시작. 시드기야가 이집트에 구원 요청을 하여 이집트 군대가 출발함을 보고 바벨론이 잠시 물러갔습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예루살렘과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당할 것을 예언하지만 시드기야는 바벨론에 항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많은 고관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 합니다. 멸망의 심판이 눈앞에 있음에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요? 그랬어요. 바벨론 침공에 이집트를 의지합니다. 이집트를. 참으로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요, 조선시대에 기울어가는 우리 중국의 명나라가 있었고 청나라가 있었죠. 금나라가 청나라입니다. 금나라가 이름을 바꿨죠, 청나라로. 그래서 후금, 이제 금도 이제 전나라 금이 있었고 후금이 있었어요. 마치 고조선이 있고 우리 조선이 있었던 것처럼. 그러니까 이제 청나라가 이제 득세하고 막 이제 그렇게 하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명분을 대의로 삼아서 명나라 의지했죠. 멸망하는 나라 의지했어요. 멸망하는 나라. 그런 바람에 청나라가 쳐들어왔죠. 그래서 병자호란, 인조 때 병자호란을 겪게 돼요. 정묘 대란인가요? 호란인가 그것도 그때는 이제 광해군 때 당하고, 그래서 병자호란 때는 결정적인 이제 항복을 하게 되죠. 남한산성으로다가 갔는데 결국은 이제 항복을 합니다. 뭐 견딜 수가 없는 거죠. 10만 명이 와서 남한산성을 둘러싸고 있으니. 그리고 우리나라는 군대가 없어요. 참 정신을 못 차려요.
군대를 만들지 않으면 싸우자는 얘기냐 하면서 군대를 못 만들게 해. 군대 있으면 역적이 된다고, 쿠데타 일으킨다고. 그냥 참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정신 못 차리는지 몰라요. 임진왜란 일어났으면 앞으로는 군대를 만들어야 되는데 군대가 없어. 그러니까 병자호란에 10만 명이 내려오니까 뭐 지금 말하자면 경찰 정도, 포졸 정도 그 지역 방위 지키는 사람만 있어가지고 무슨 군대 싸우겠어요. 그런 바람에 결국 남한산성에서 항복을 하죠. 항복하면서 왕자들은 끌려가죠. 그리고 삼전도에서 그 항복한다는 절을 세 번 절해요. 그 중국을 향해서. 근데 세 번 절하는데 어떻게 절하냐면 앞에다 돌을 놔요. 절하는 앞에다 돌을 놓고 거기에다 이마를 찢는 거야. 근데 우리는 자기가 남이 때리면서 피날 수 있지만 자기가 피나도록 돌에다 부딪힌 건 쉬운 게 아니에요. 그렇죠? 여러분이 벽에다 부딪힐 때 피나도록 부딪혀봐 그러면 아파서 못 부딪혀. 남이 때리면 어쩔 수 없이 맞지만. 그러니까 임금이 여기다 돌에다 하는데 아파. 그러니까는 딱 한 번 절하고 나서 딱 그 중국의 사신이 보니까 피가 안 나. 피 안 나는 건 무효. 아, 피도 안 나고 소리도 안 들린다. 돌에 부딪혀서 딩 소리가 나도록 절하라. 그러니까는 이게 뭐 다시 무효, 다시 무효. 피가 안 나면 다시 무효. 그래서 피가 나도록 인조 임금의 이마박에 피가 나도록 돌에다 부딪혀서 세 번을 그렇게 절을 해요. 그게 지금 저기 올림픽 공원 군청가 거기 삼전도 거기가 있잖아요. 거기서 세 번 중국 황제한테 절을 하는 그 비가 있어요. 거기에 기념비가. 지금 우리나라 역사를 또 그것도 뭐 없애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그 수치스러운 역사도 있어야만이 정신 차리거든. 그게 삼전도라고 한번 인터넷 검색해 보면 그 내용들 다 나와요. 요즘 역사하고 뭐고 다 인터넷에 다 나오니까 아주 찾기도 좋아요. 참으로 이런 기가 막힌 꼴을 당해요. 그러면서 그 당시에 인구가 우리나라 조선이 얼마였냐면 1,000만 명이었는데 60만 명이 포로로 끌려가. 1,000만 명 중에서 60만 명이면 6%. 지금으로 말하자면 지금 5천만이잖아요. 5천만에 6% 하면 300만 명이야. 300만 명이면 강원도 인구 2배가 끌려간 거야. 중국으로다가 포로로.
기가 막힌 거예요. 여러분, 전쟁에 지면요, 포로에 포로. 그러면 정신 차려야 되는데 그러도 정신 못 차리니까 일본에 합병이 되고 6.25 전쟁이 일어나고 지금도 북한에 정신 못 차리고 있으니까 핵을 지금 만들어가지고 이제는 북한하고도 싸울 수 없대요. 북한이 질 것 같으면 우리 핵 던지겠다 그러면 더 이상 싸움 못해. 서울에다 핵을 던지겠다 그러면 서울 사람들이 찬성할까? 그래, 우리가 핵을 맞아서 죽더라도 전쟁 계속 싸워 그러겠어요? 안 그래요. 전쟁 중지하라. 우리 죽으란 말이냐? 그러면서 반대해요. 결국 이제는 북한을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그 지경까지 우리나라가 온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2번 39장에서 40장 중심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수없이 멸망의 심판을 전했고 항복하여 구원받고 징계를 달게 받으라는 권고를 거절하여 마침내 바벨론이 시드기야 왕이 제9년에 쳐들어와 왕의 가족과 귀족들을 죽이고 왕의 눈을 뽑고 쇠사슬로 결박하여 끌고 갑니다. 성은 불태워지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갑니다. 권고받을 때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권고를 무시하면 비참한 결과를 맞이합니다. 이 말씀이 39장 6절과 7절 한번 찾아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성경 읽을 때마다 이 말씀 또 읽을 때마다 참 전쟁에 지면 이렇게 비참해지는구나. 39장 6절과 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벨론의 왕이 리블라에서 시드기야의 눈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순서가 그래요. 나라가 지니까 시드기야의 눈 앞에서, 시드기야가 그때 마지막 왕이에요. 시드기야의 눈 앞에서 이제 보라 이거야. 네 아들들을 내가 네 보는 데서 죽여버리겠다 해서 그 당시에 죽인 것은 뭐냐면, 여러분 연속극에 그런 거 나오죠. 옛날에 그 궁에 보면은 이 쇳덩어리 있잖아요. 쇳덩어리에 삐죽삐죽 달려서 이 그 세 줄로 다 있어서 이걸 갖다가 머리를 내리치는 거야. 여러분, 자식들을 아버지 앞에서 그 쇳덩어리를 내리쳐서 죽여버려요. 신하들도 죽이고, 너 볼 거 다 봤지? 이제는 네 눈은 필요 없어. 그리고 창으로 다 눈을 찔러서 눈알을 빼요. 그 장님이 된 거야. 장님이 된 후에는 쇠사슬을 묶어서 바벨론에다 끌고 가는 거야.
왜? 이건 짐승으로 보는 거야. 사람 취급 안 하는 거야. 인권이 어딨어, 인권이. 나라가 지면 이 꼴을 당하는 거야. 제가 어제 어느 목사님 오셔서 만나서 대화하다 보니까 여러분, 6.25 전쟁 그 전에 우리나라가 북한에서 죽은 사람도 많지만 북한 때문에 같은 남한에서 이웃한테 죽은 사람이 그렇게 많대요. 손야호 목사님의 두 아들도 친구한테 죽은 거야. 좌파 친구들한테. 좌파 친구들이 죽창으로 찔러서 죽인 거잖아요, 두 아들을. 근데 이제 손야호 목사님 용서했지만 동네에서 역적으로 몰아서 죽인 사람들이 그게 더 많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전쟁 나면요, 공산당 빨간 안장 쳐서 동네 사람들 중에서 색출하고 목사 누군지, 뭐 홍천중앙교회 목사 뭐 다 공개돼 있잖아. 교회 다니는 사람 누군지, 그리고 뭐 우파 누군지, 그런 사람들 딱 색출하면 즉시 즉결해서 심판하고 죽여버릴 수 있는 그 권한이 주어지는 거야. 그래서 검수완박도 미리 다 해놓는 거예요. 검사한테 재판하고 판사한테 재판받지 말고, 그래서 마을 자치법을 만들어서, 그래서 마을 자치법을 지금 계속 만들어 나갔잖아요. 거기에 마을 자치법에 그 책임자가 인민완장을 차는 사람들이요. 그래서 거기서 인민재판을 해가지고 거기서 재판해서 죽일 사람 죽이고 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검사랑 판사 다 필요 없는 거야, 이제는. 여러분, 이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지금 나라가 그렇게 해나가고 있는 거를 국민들은 정신을 못 차린 거야. 마을 주민자치법 아직은 좋게 만들지, 마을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마을 지원하기 위해서 하는 사업이 다르지만 이게 때가 되면은 탁 돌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책임자들은 완전히 북한과 사주한 사람들이 책임자가 된다잖아요. 북한에서 넘어온 김국성이라는 간첩 훈련시키던 사람이 지금 남한에 넘어와서 지금 폭로하고 있잖아요. 남한의 간첩이 12만 명인가 있대잖아요. 각 곳마다 다 들어가서 데모하게 하고 나라 혼란시키고 막 어지럽게 하고, 지금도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도 국민들은 별로 관심 없어. 지금은 남의 일에 대해서는 관심 없어. 그게 이 나라를 망가뜨린 건데, 여러분, 우리나라가 망가지면 우리가 남한 인구 2천만 명 죽인다잖아요. 통계가 나와서 2천만 명을 죽인다는 거예요.
북한에 협조하지 않는 이미 기독교인들 1,000만 명이야. 거기다 경찰 가족, 군인 가족 다 시뮬레이션 해보니까 2천만 명을 죽여야 된대. 2천만 명. 그래야 북한 정권이 남한에서 안심하고 그냥 북한 세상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우리는 그렇게 해서 우리가 마지막을 맞춰야 되겠어요? 우리가 정신 차리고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로 계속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고 알려줘야 돼요. 알려줘야 돼요. 우리 교회에서도 가끔 가다가 아, 목사님 말씀만 전하지 왜 저런 소리 하냐, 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다래. 근데 사실 나라가 정권이 그렇게 바뀌면요, 말씀도 못 전해. 그때는 교회도 다 폐쇄해야 되는 거야. 말씀도 못 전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세상 오지 않도록 우리가 정말 우리 교회가 깨어서 기도하고 우리 홍천을, 우리는 최소한도 홍천 사람을 깨우자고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길이 길이 보존했으면 좋겠습니다. 3번 39장 15절 18절 중심인데 읽어봅니다. 시작. 예레미야가 우물 속에 던져서 죽을 위기에 놓였을 때 시드기야 왕이 내신 이디오피아 사람 에벳멜렉이 왕에게 말하여 예레미야를 구출해내고 보호한 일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는 와중에도 하나님을 믿고 선지자를 도운 에벳멜렉을 구원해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만한 일을 했나요? 38장 8절과 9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38장 8절과 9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에벳멜렉이 왕궁에서 나와 왕께 아뢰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저 사람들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행한 모든 일은 악하니이다. 성중에 떡이 떨어졌거늘 그들이 그를 구덩이에 던져 넣었으니 그가 거기에서 굶어 죽으리다 하니, 왕 앞에 에벳멜렉이 이게 바른 소리 하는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 나라를 구하려고 하는 사람을 감옥에다 집어넣으면 되느냐? 그가 지금 굶어 죽게 생겼습니다. 그를 살려주세요. 누구도 그렇게 말을 못해. 왜? 분위기가 예레미야를 살리자 그러면 그냥 험악해지는 거야. 이런 때 에벳멜렉이 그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39장 17절과 18절 읽어볼까요? 39장 17절과 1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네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즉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네가 노략물같이 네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네가 나를 믿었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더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에벳멜렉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하나님께서 네가 예레미야 선지자를 구하려고 하는, 내 종을 구하려고 하는 것을 내가 봤다. 그래서 너에게 복을 주리라. 너를 살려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종을 선대한 것이 하나님을 선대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읽으면서 마음에 와닿는 말씀 한 구절 적고 되뇌어 봅시다. 39장 7절을 적었습니다. 39장 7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사슬로 결박하였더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아니한 결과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자라는 것입니다. 적용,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삶에 적용할 것과 실제적으로 행동에 옮길 것을 구체적으로 적어봅시다. 지금 우리나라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있습니다. 시대를 깨우는 사명, 우리 교회가 감당하자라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성도는 더욱더 풍성한 삶을 살게 됩니다. 참으로 100년 만에 폭우가 왔다 그러죠. 비가 한꺼번에 오니까 서울에 엄청 잠겼더라고요. 막 잠기고 난리가 났어요. 그냥. 그런데 우리 홍천은 지대가 높아서 그래도 괜찮죠. 시뮬레이션 했죠. 소양강댐이 붕괴되면 홍천은 괜찮다. 물이 역류하죠. 그러니까 춘천으로 이사갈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홍천에서 안전한 홍천에서 사시고, 서울은 강남 같은 데가 막 그냥 잠겨가지고 그냥 난리가 났어요. 그런 가운데서도 큰 피해를 당하지 아니하고, 그만큼 우리나라가 그런 재난을 많이 대비한 나라예요. 외국 같으면 그건 진짜 막 건물들이 막 붕괴되고 난리 났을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안전에 대해서 그나마 보호를 했기 때문에, 대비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도로 끝난다. 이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항상 유비무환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글로 쓰는 기도는 보존되는 기도입니다. 한 줄의 마음에 담아 이 나라 지켜주옵소서. 악의 쓴뿌리가 뽑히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악의 쓴뿌리, 온갖 간첩이 곳곳에 심어져 있다 그래요. 간첩이. 오죽하면 청와대가 안 들어갔겠어요. 청와대에도 다 도청장치가 다 있어서 모든 회의하는 것들이 다 북한에 들어갔다잖아요. 그걸 다 찾아내기도 어려워. 그러니까 아예 그냥 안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방부 청사를 갔더니 거기에도 벌써 또 도청장치 벌써 또 들어갔다는 거야. 국방부 회의도 다 들어갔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요소마다 다 들어간 거야. 그 청와대 오죽하면 그 좋은 곳에 안 들어갈라 했겠어요. 아방궁이냐 아방궁. 그만큼 우리나라가 지금 뿌리 깊게 공산당들이 간첩들이 곳곳에 다 숨어있는 이 나라, 그런 악의 쓴뿌리들이 드러나서 이 나라가 안전한 나라, 그래서 마음껏 하나님을 믿는 나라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다가 돌아갈 수 있기 바랍니다. 약봉투 어제 중구여성계가 아주 열심히 만드셨는데 혹시 마음에 감동하신 분들은 가져가셔서 또 이웃들한테 전도할 수 있는 기회. 전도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는 것이다. 그래서 감동받으신 분들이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100년 만에 폭우가 쏟아졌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나라 이 정도 정말 안전한 나라로 지켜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항상 이런 일을 통해서 유비무환하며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는 지혜로운 우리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또한 홍천도 안전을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참으로 모든 천재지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뜻을 전하시고자 하는지 그 뜻을 헤아려 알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지혜로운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직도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속에 있는 사랑하는 교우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더욱더 이렇게 또한 전염병이 만연할수록 하나님 앞에 나와 깨어 기도하는 우리 살아 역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11조임을 드렸습니다. 모든 어려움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형편과 처지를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시고 30배, 60배, 100배의 복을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